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연에 살자 청춘 이종화입니다. 서기 2019년 11월 1일 금요일 오후 전원매물 현장 브리핑, 계속해서 청정 강원도 횡성군 청일면 발교산 자락 아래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소개해드릴 매물 역시 자연인 농지 매물이 되겠는데요. 환경 그지없이 청정하고 공기 좋고 한적한 산골 해발 500고지 정남향에 자리 잡은 직사각형의 반듯한 농지 한 필지가 되겠습니다. 자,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총 면적 378평, 현재 화면에 보고 계신 본 토지입니다. 자, 앞쪽 경계는 복숭아나무를 비롯해서 단풍나무, 보리수나무 등등 유실수들이 다수 심어져 있고요. 뒤쪽 경계로는 측량을 해가지고 석축이 반듯하게 잘 쌓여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린 희망 매매가 계획관리지역의 전 한 필지 378평 희망 매매가 8천만 원에 여러분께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자, 현지인 매물이 되겠고요. 약간의 가격 절충 여지는 있습니다. 자, 지적상 도로 접해져 있고, 현재 이 매도인 분께서 전기 이곳까지 끌어서 전기 인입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수도는 현재 지하수 시공을 하지 않았고요. 산에서 내려오는 산물을 받아서 농사도 짓고 식수로도 활용을 하신다고 합니다. 수도가 이렇게 지금 올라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전망이 정말 그지없이 좋은 위치에 있는 정남향의 해발 500고지 농지 한 필지가 되겠는데요. 자, 토지 정중앙에서 바라본 앞에 전경이 되겠습니다. 정말 한 폭의 산수와 풍경화를 보는 그런 느낌인데요. 삼면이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는 아주 깊은 산골. 고속도로 톨게이트에서는 약 30, 40분 정도, 교통 접근성은 그리 좋지는 않습니다. 들어오는 입구 진출입로도 포장이 안 돼 있어서 다소 불편하고요. 지적상 도로 폭이 4m가 되지 않아서 건축도 불투명합니다. 용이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공기 좋고 산세 좋고 자연 치유라든지 산속에서의 주말 농장, 힐링 쉼터, 농막부지를 찾으셨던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그런 매물이 되겠습니다. 400평 가까이 되는 농지이기 때문에 두 분이서 딱 구입을 하셔가지고 주말 농장 그리고 농막부지 한 6평 정도 시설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주말에 왔다 갔다 하시면 건강에도 좋고 자연과 벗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를 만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현장 답사 전화번호 033-342-6640번, 010-3333-3123번, 010-3333-3123번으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주변 환경 정말 청정하고 전망 좋은 위치입니다. 자, 계단식으로 되어 있는 다랭이 밭인데요. 현재 밑에는 현재 6평 정도의 농막, 집처럼 이렇게 예쁘게 잘 꾸며가지고 정자각도 만들어 놓았고요. 그 밑으로도 또 농막이 한 채가 있습니다. 비닐하우스도 있고요. 최고의 전망을 자랑하는 농지 한 필지, 자연인 농지 추천 매물로 여러분께 소개를 드렸습니다. 계획관리지역 378평 8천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전화 연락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